안녕하세요, 레밀레미. 아, 이 나이에 지금 까불기는 걸까? 안녕하세요, 름르르르르미입니다. 저는 지금 앱을 오래간만에 수정한 거를 지금 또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보면은 첫 번째 지금 조금 기능이 들어간 게 지금 컬럼이 고정된 게 첫 번째 기능 들어간 겁니다. 이게 구글 독스의 자료를 가져오고 뭐 이것저것 제가 자료를 넣고 난 뒤에 그걸 앱시트에서 땡겨가서 이걸 뿌리는데 컬럼이 고정이 안 돼서 불편했던 거를 이렇게 해결을 했고요. 그리고 요 상승 표시 있는 거는 상승 여력이 더 있다는 겁니다. 그림만 봐도 알 수 있게 돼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고정을 해놨고요. 그리고 항상 보시는 게 적정 주가율을 봐라. 크면 클수록 싼 거다. 100%면 적정 주가고. 그래서 이렇게 단순히 multiple 적용해서 영업이익 multiple 적용해서 이렇게 해놨지만 이걸 쭉 훑어보면은 전체적인 게 보여요. 그 제 앱 쓰는 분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세계 지도를 펼쳐놓은 것 같다고. 전 종목이 한꺼번에 다 이렇게 보이니까 어느 정도 싸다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것만 싸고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면 그걸 선택해서 가서 안에 내용을 보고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한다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페이지죠. 지금 보면 쭉 DB금융지주, LG상사, 하나손해보험, W게임즈, 우리금융지주, 네오위즈, 두산인프라코어, KG케미칼, 리아플렉스 쭉 나오죠. 아, 저렴하다 이런 것들이. 제가 그동안 뭐 사고 팔고 한 것들이 전부 여기서 보고 싼 것들을 많이 샀어요. 여기서 지금 많이 올라갔죠. 제가 작년부터 사고 팔고 들락날락했던 MK전자, 그 다음에 뭐 제가 살려고 맘먹고 있다가 못 샀던 JN, 그 뭐고, 효성 TNC도 이 자료를 정리하면서 봤어요. 앱 만들기 직전에 작년 7월달인가 8월달에 그때 봤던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원익 QNC도 반도체주 쭉 올라가고 나중에 올라갔는데 그것도 안 올라가고 있는 걸 보고도 제가 그때 당시에 돈이 없어서 또 못 사고 그렇게 놓친 것들이 엄청 많죠. 그리고 뭐 서희건설, 코오롱글로벌, 제놀루션 지금 다 저평가된 것들이 많고요. 사이맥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되게 안 올랐네. 웨이퍼 이송장치 만드는데. 그리고 뭐 서희원이와 태영건설도 지금 봤었고, 롯데케미칼은 지금 되게 기대되고 있어서 롯데케미칼도 이거 많이 봐야 되는데 지금 사야 될 종목의 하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테크가 SGC 이테크 건설도 되게 저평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훑어보면 이게 보여요. 그냥 뭐 제 앱 쓰는 사람은 어떤 분은 왜 제 앱이 편하냐고 하니까 전 종목을 펼쳐놓으니까 전국 지도, 세계 지도를 보는 것 같다고 한꺼번에 다 볼 수 있어서 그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앱을 봐도 한꺼번에 보이는 게 없어요. 전부 특정 종목을 검색해서 들어가야 되고 특정 종목 자료를 봐야 되고 그게 너무 싫다는 거죠. 저도 이 앱을 만들고 이 자료를 만들게 된 게 그게 싫었거든요. 왜 2300 종목, 400 종목 있는데 이걸 왜 한꺼번에 딱 줄 세워놓고 내가 생각한 적정주가 계산법으로 쭉 줄 세워놓고 싼 거부터 쭉 한번 훑어볼 수가 없느냐, 전체를. 항상 그게 불만이어서 자료를 정리하고 앱까지 만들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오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이 앱을 제가 이거 뭐 말씀 안 드려도 이게 유지보수 비용이 나갑니다. 왜냐하면 구글 거도 쓰죠, 웹 서버도 쓰죠, DB 서버도 쓰죠. 돈이 들어가요. 근데 저 이거 돈 안 받잖아요, 앱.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 이럴 거면 이 앱을 그냥 돈 받는 걸로 해버릴까? 월 한 2, 3천 원 받을까? 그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앱 아니면은 앱을 없애버릴까? 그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있고요. 앱을 없애버리려 하니까 안 된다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해서 어쨌든 지금 고민 중입니다. 지금 이걸 월 2, 3천 원이라도 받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민 중입니다. 어쨌든 월 2, 3천 원 해봤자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잖아요. 월 2, 3천 원 정도면 1년이면 한 3, 4만 원. 이 앱으로 해서 제가 1년에 3, 4만 원 뽑는다고 보장합니다. 그거는 제가 분명히 보장할 수 있어요. 3, 4천 원 뽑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보면 됩니다. 이게 100%가 적정 주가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 더 넣은 거는 4, 4분기, 작년 4, 4분기 데이터를 넣어놨고요. 그리고 1, 4분기와 영업이익과 비교했을 때 1, 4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4, 4분기 영업이익 비해서 얼마나 많이 늘었는지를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딱 눌러보면 플러스인 게 제일 큰 거죠. 지금 SK가 영업이익이 제일 많아졌어요. 1, 4분기에 비해서. 작년 4, 4분기가 1100억이었거든요. 지금 1조 5천억이에요. 그러면 멀리 사야 되겠다, SK를 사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봤을 때 저평가라는 생각도 들겠죠. 적정 주가율을 보면 어딨노?
어딨나? 160%. 100% 아니니까 아직 저평가고 상승력이 더 있다는 거예요. 워낙 많이 늘었죠. LG화학, LG, KB금융. 그래서 제가 KB금융을 산 거예요. 저번에도 조금 사서 1차 매수를 했고 지금 떨어지고 있어서 1차 매수를 더 할 것 같은데 KB금융을 할지 우리금융을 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래 보면은 보이죠? SK이노베이션도 엄청 늘었죠. 지금 마이너스 3천억 했는데 영업이익 5천억 됐어요. 한화 보이죠? 1,400억이었는데 8,400억. 포스코 8,600억이었는데 1조 5천억 원. S-오일 818억이었는데 6,200억. HMM 와 5,600억이었는데 1조 됐죠. 두 배가 늘었어요. 두산 지금 많이 올랐어요. 제가 영상에 두산을 찍었는데 제 영상 보고 두산을 사서 수익을 좀 봤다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제 영상 보고 수익 봤다는 보고 수익 냈다는 분들이 좀 있어가 고맙다는 얘기를 좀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앱을 만들고 처음에 이 자료를 정리해서 구글 독서 형태로 뿌렸을 때 뭐 또 고맙다고 뭐 스타벅스 커피나 이런 거 쿠폰도 많이 얻었고요. 고맙다고 해서 주셔서 저도 감사하게 먹었습니다. 근데 이 돈이 드는데 제가 무료로 계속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고맙다는 분들도 많고요. 뭐 그것 때문에 일단은 뭐 유지하려고 생각하는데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돈을 받을지 없앨지. 없애도 저는 볼 수 있거든요. 저 혼자만 볼 수 있는 거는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다 같이 보고 다 같이 돈 벌면 더 좋겠죠. 그리고 한화솔루션도 지금 많이 늘었죠. 한화솔루션 하반기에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두산인프라코어도 마찬가지고, 뭐 또 제 동생은 또 한화솔루션을 조금 샀다고 하더라고. 오빠야 한화솔루션 게 안 나? 그래 그래 괜찮다. 하반기에 오빠 오래비도 기다리고 있다. 이 얘기를 했죠. 어쨌든 요렇게 앱을 더 정리를 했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질문 안 받겠습니다. 어차피 질문 못 하잖아요. 자, 요렇게 앱은 정리를 했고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잘 자요.